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쌤 일본어의 안쌤입니다. 자, 어, 오늘은 그 두 번째 형용동사 공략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약속드렸죠. 약속は必ず守ります. 반드시 지킵니다. 그러면 오늘은 두 번째 에, 형용동사 공략법 이라는 걸 하겠습니다. 이것도 왜 또 같은 걸로 해야지. 아이 참 사람. 자, 그러면 일 번 손글씨 좀 지저분해도 좀 참아주십시오, 여러분. 어, 저번 시간에는 유메이다 그리고 벤리다를 말씀드렸죠. 오늘은 또 많이 쓰는 친절하다라는 형용 동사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먼저 여러분이 한번 해보실까요? 어, 안 바뀌는 건 뭐라 그랬다? 신세스까지는 안 바뀌니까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자, 그러면 친절합니다. 신세츠 데스. 친절하고 그러면 신세츠 대. 친절하지 않다 그러면 신세츠 자나이. 그죠? 그럼 반말이니까 친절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 까 붙일 수 있고요. 여기다도 카를 붙일 수, 여기다도 붙일 수 있는데 이게 기본이니까요. 그 다음 친절한 그러면 신세츠나 뭐 사람 명사 히또 그래서 바로 넘어가는. 저부터 다시 따라해 봅니다. 신세츠다, 신세츠 데스, 신세츠 데스까, 신세츠 데, 신세츠 자나이, 신세츠 자나이 데스, 신세츠 자나이 데스까, 신세츠나 히또. 되셨죠? 자, 또 많이 쓰는 거 그러면 기레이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번 기레이다. 그러면 또 변하지 않는 건 딴딴딴딴딴딴 여기다 쳐야 되겠죠. 그죠? 기레이까지는 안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 기레이다는 뜻이 뭐다? 예쁘다도 되고 깨끗하다도 되는, 엄청나게 많이 쓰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럼 예쁩니다. 기레이데스. 예쁩니까? 기레이데스까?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 요 이가 보인다고 해서 예를 들면 어, 예쁘고 그런다고 기레대가 맞죠. 그죠? 근데 예를 들면 기레꾸때 이러면 X. 왜냐하면 기레 이가 아, 이로 끝난 형용사가 아니라 보다 기레 다로 끝난 형용동사이기 때문에 요거 조심. 그 다음, 그 다음에 기레 뭐 깨끗하지 않다. 기레자 나이, 기레자 나이 데스. 물론 까도 되고요. 기레나 人 예쁜 사람도 되고 깨끗한 것도 되겠죠. 사람. 자, 이렇게 親切だきれいだ 이렇게 해봤습니다. 조심해야 될 건 끝이 이가 끝났다고. 그래서 이제 보통 일본에서는 예쁘다, きれい 뭐 이렇게 이 다를 날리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끝이 이가 보인다고 きれいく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뭐 부정도, 그쵸? 음, 형용사처럼 하시면 안 돼요. きれくありません 뭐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きれいじゃないです. 그렇다면 자, 세 번째로 가서 시간을 좀 빨리 타이트하게 하겠지만, 그럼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 형용사와 어, 저저번 시간 그리고 나 형용사, 형용동사를 합쳐진 문장 같은 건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면 음, 뭐 이 카페는 이 그냥 생각나는 거예요. 카페는 조용하고 조용하고 좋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この 찍었으니까 カフェは 조용하다가 静かだ인데 이 こ는 뒤로 연결하는 거니까 뭘 써야 된다? 아이고, で를 써야 되겠죠? 형용동사. 그리고 좋다는 원형이 い이니까 좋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는 いいです 이렇게 맺으면 되죠. 그죠? このカフェは 에, 静かでいいです. 어, 조용하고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용동사로 연결해서 바로 형용동사와 형용사가 같이 섞여 있는 문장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뭐 지금은 시간 관계상 제가 안 쓰겠습니다. 뭐 이 가게 이 점원은 뭐 예쁘고 친절합니다. 그렇다면 この 뭐 카페라고 할까요? このカフェの店員はきれいで, 그쵸? 여기 きれいで親切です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막 이거 써줘요 그냥. きれいで 친절합니다. 親切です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됐습니다. 아이고, 그만. 조금, 아이고, 연결 같다. 그 다음에 사 번. 오늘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외에 아주 많이 쓰는 형용동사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에, 무엇 무엇을 좋아하다. 나, 여자하고 남자가 딱 붙어 있으니까 좋아하겠죠? 好きだ. 뭐뭐를 싫어하다는 嫌いだ가 있는데 뭐 그걸 쓸 회화나 이런 데서 많이 쓰진 않으니까 일단은 조심할 건 가, 를이라고 했다고 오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어, ラーメンが好きです. 뭐 사람을 좋아해도 되고요. あなたが好きです 그러면 뭐 고백하는 거고, 그죠? 에, 또 많이 쓰는 것들 중에 무엇 무엇을 잘한다, 上手다라는 게 있어요. 上手だ, 잘한다, 능숙하다. 이건 진짜 많이 쓰는 말입니다. 반대는 何々가 하수다, 했다. 지금 이 요미카타는 전부 다 특이한 거예요, 원래. 그죠? 우아테라고 읽을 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잘한다 할 땐 何々が上手だ. 에, 그 다음에 못하는 건 日本語が上手です. 그럼 일본어를 잘합니다. 日本語が下手です. 그러면 잘 못한다는 거겠죠. 아셨죠? 어, 뭐 요거가 제일 많이 쓰이고, 또 형용동사 어, 중에는 아 이런 거가 또 있죠. 이렇게 좀 가려서서 죄송합니다만 大変だ, 힘들다. 아, この頃大変ですね. 아니면 큰일이다. 아이고 어떡하지? 大変です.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賑やかだ, 번화하다, 번잡하다. 뭐 このカフェは賑やかです. 뭐 이런 거. 요 정도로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건 뭐 조금만 얘기를 하려고 해도 어, 필수적인 걸 알려드린다고 해도 어쨌든 여기 있는 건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다시 밑, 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직도 이거를 능숙하지 못하니 이거 어떡하면 좋습니까? 그쵸. 親切だ,きれいだ 요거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このカフェは静かでいいです, きれいで親切です 이런 것도 체크해 주시고 안 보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ラーメンが好きです,日本語が上手です,日本語が下手です,大変ですね,賑やかだね,賑やかですね. 예, この寺は賑やか、賑やかで有名です. 이 절은 어, 번잡하고 되게 유명합니다. 뭐 어쨌든 갑자기 막 만들어서 얘기했습니다만, 아, 이런 식으로 어, 공략법을 회화를 또 회화에서 우리 많이 쓰는 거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에, 에, 재미난 음, 그러나 중요한 일본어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今日はこの辺で終わりにしたいと思います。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